본 영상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지원을 받아 제작하였습니다. 경상북도 시각장애인복지관 안전 홈 파트너 맞춤안전 토탈케어 재난안전교육 사회재난 대비요령 화재사고. 화재를 재빠르게 인식해 대응할 수 있도록 집에 화재 감지기 및 경보기를 설치하고 정기적으로 부드러운 천이나 솔을 이용해 먼지를 닦아냅니다. 화재 감지기 및 경보기의 배터리는 연 1회, 기기는 10년 주기로 교체합니다. 화재가 발생하였을 땐 불이야 라고 큰 소리로 외쳐 다른 사람에게 상황을 알리고 화재 경보 비상벨을 누릅니다. 주변에 사람이 있다면 시각장애인임을 알리고 도움을 받아 대피하고, 그렇지 않다면 손등으로 방문이나 비상구의 열기를 확인해 안전한 경로임을 살핀 후 자력 대피합니다. 만일 건물에 갇히게 됐을 경우 물에 적신 담요, 수건 등으로 문틈을 막아 연기가 들어오는 것을 막아두고 젖은 수건이나 화재용 마스크 등으로 입과 코를 가린 채 낮은 자세를 취합니다. 손전등의 빛을 이용하거나 주변에 있는 밝은 색의 종이, 수건 등을 밖으로 흔들고 던져 외부의 구조를 요청합니다. 함부로 창밖으로 뛰어내려선 안 됩니다. 아래층으로 갈 수 없다면 옥상으로 대피해주세요. 이동 중 옷에 불이 붙었다면 바닥에 엎드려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고 몸을 좌우로 굴려 불씨를 꺼뜨립니다. 우리에게 친숙한 가정용 분말식 소화기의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손바닥을 앞으로 뻗어 열기가 느껴지는 방향을 찾고 너무 뜨겁지 않은 거리인 약 5에서 6m까지 접근합니다. 이 거리는 화재를 진압하지 못했을 때 신속히 탈출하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거리입니다. 적정 거리까지 다가갔다면 바람을 등진 위치에서 소화기 안전핀을 제거하고 양 다리는 소화기 압력에 넘어지지 않도록 적당히 벌립니다. 이후 한 손은 악수하는 모양으로 고무 호스를 잡아 불꽃을 향하게 하고 다른 한 손은 집게처럼 생긴 소화기의 손잡이 부분을 가볍게 감싸 쥔 뒤 빗자루로 쓸듯이 분사합니다. 작은 불씨에 유용한 스프레이식 소화기의 경우 안전 뚜껑 혹은 핀을 제거하고 손가락 감각으로 분사구를 확인해 화재 지점을 향해 분사하면 됩니다. 분말식 소화기는 쉽게 찾을 수 있는 현관문이나 부엌 출입구 근처에 둡니다. 비교적 크기가 작은 스프레이식 소화기는 부엌이나 온열기구 주변과 같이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부근 가까이에 비치합니다. 소화기는 햇빛이나 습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며 가정용 분말식 소화기는 10년 주기로 교체해야 합니다. 스프레이식 소화기는 제품마다 상이해 구입 시 교체 시기를 확인해두면 좋습니다. 그리고 월 1회 안전핀이 잘 꽂혀 있는지 확인하고 소화 분말이 굳지 않도록 소화기를 위아래로 흔들어줍니다. 조력자는 압력계의 지침이 녹색 부분에 놓여 있는지도 함께 점검합니다. 전기사고.
전기는 합선, 누전 등으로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를 예방하기 위해 사용하지 않는 제품의 전기 코드는 뽑아두고 보온 제품 주위엔 전기 코드나 선을 늘어뜨리지 않아야 합니다. 한 콘센트에 여러 개의 전기 코드를 문어발식으로 연결해선 안 되며 콘센트와 보온 제품, 주방이나 욕실의 환풍기를 정기적으로 청소합니다. 감전을 예방하기 위해선 콘센트에 전기 코드를 꽂을 때는 완전히 꽂고 뺄 때는 전선이 아니라 전기 코드를 잡고 뽑습니다. 오랫동안 쓰지 않는 콘센트엔 안전 커버를 씌워주면 좋습니다. 젖은 손으로 전기 제품을 사용하거나 콘센트를 만지면 안 됩니다. 특히 전선이 물에 닿을 수 있는 욕실에서는 사용을 자제해주세요. 조력자는 전선이 문틈이나 가구에 눌리거나 피복이 벗겨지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함께 누전 차단기 및 두꺼비집의 위치를 파악하여 연 1에서 2회 점검합니다. 누전 차단기 점검 방법. 1. 사용 중인 가전제품의 전원을 끕니다. 2. 누전 차단기의 점검용 버튼을 눌러 차단기가 내려갔는지 확인합니다. 이때 상태가 불량하면 스파크가 튈 수 있으므로 절연 장갑을 끼고 고개를 살짝 돌린 채 진행해주세요. 점검 시 타는 냄새가 나거나 차단기 스위치가 움직이지 않으면 1588-7500으로 문의합니다. 가스사고, 가스 유출 및 폭발을 예방하기 위한 기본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. 가스는 첨가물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양파나 마늘 썩는 냄새, 석탄 냄새가 납니다. 가스 냄새가 나면 즉시 점화 스위치와 중간 밸브를 잠급니다. 가스 사용 전 창문을 열어 환기하고 사용 후엔 꼭 중간 밸브를 잠급니다. 중간 밸브와 가스통 밸브는 모두 오른쪽 방향으로 돌리면 잠가지고 왼쪽 방향으로 돌리면 열립니다. 방향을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식용유, 화장지나 키친타올 등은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가스레인지 근처에 두지 않도록 합니다. 그리고 수시로 가스레인지가 잘 작동하는지 점검해야 합니다. 불 붙는 소리가 제대로 나는지, 손을 들었을 때 주변의 열기가 느껴지는지 확인합니다. 조력자는 불이 바람에 쉽게 꺼지진 않는지, 불꽃이 파란색을 띠고 있는지도 확인합니다. 만약 색이 다르면 20분에서 30분 정도 주변을 환기하고 버너 헤드를 청소합니다. 사고에 대비해 가스 경보기 및 차단기를 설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이미 설치가 되어 있다면 조력자와 함께 마른 천이나 부드러운 솔로 먼지와 이물질을 주기적으로 제거합니다. 건전지형 가스 경보기는 5년, 가스 차단기는 1년에 한 번씩 건전지를 교체합니다. LP가스일 땐 가스통 밸브도 잠그고 창문을 열어 부채, 방석, 빗자루 등으로 쓸어 환기시킵니다. 알루미늄 창문은 가스와 만나 스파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경우 출입문을 우선 열도록 합니다. 이후 가스판매소 혹은 도시가스관리소에 연락해 조치합니다. 환풍기, 선풍기 등은 전기불꽃에 의해 폭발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안전이 확보될 때까지 사용하지 않습니다.
혹시 가스 배관에서 가스가 대량 누출되었다면 바람 부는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며 신속히 대피합니다.